안녕하세요, 새삐입니다. 생방송을 할 때도 메일로 고민 상담을 받을 때도 정말 많은 분들이 스스로의 나이를 언급하면서 제 나이가 이러이러한데 진지하게 그림 그리기엔 너무 늦지 않았나요? 제 나이에도 해낼 수 있을까요? 나이 때문에 고민한다고 이야기해 주셨어요. 회사나 조직에 들어가려면 아무래도 나이에 대해 생각하지 않을 수 없기도 하고 너무 늦은 나이에 시작하면 남들에 비해 평균적으로 뒤처질까봐 걱정을 많이 하게 될 수밖에 없다 생각해요. 꿈이나 이상이야 크고 높지만 지금부터 시작했을 때 과연 얼마나 해낼 수 있을지, 혹시 헛된 바람을 가지고 있다가 원하는 대로 잘 되지 않았을 때 한정된 시간을 날리지 않을지, 현실적인 어려움에 대해 생각해보지 않을 수 없게 되기도 하고요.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나이에 대해 어떻게 생각해야 하는지, 실제 업계에서는 어떻게 생각하는지, 영상을 보신 분들이 나이에 대해 고민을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도록 실제 경험담과 함께 알려드리고 싶어요. 제가 나이와 관련된 고민을 하시는 분들과 상담을 할 때면 상담받고 싶어하는 분들이 스스로의 나이에 대해 꼭 언급을 해주시는데요. 나이가 다소 있어 새로운 일을 벌이기 무서워할 법한 나이가 절반. 사실 나이 하나도 많지 않은데 스스로 늦었다고 생각하는 그런 나이가 절반이었어요. 나이가 십 대, 이십 대 초중반, 제가 보기엔 너무나 어린 분들인데 그림 시작하기에 늦은 나이 아닌가 무서워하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았어요. 아마도 이런 분들은 에스엔에스에서 미성년자인데 이미 프로인 분들, 이십 대 초반인데 프로급으로 잘 그리는 분들을 많이 접했다 보니 십 대일 때의 그림 실력은 이래야 해, 이십 대 초반인 사람의 그림 실력은 이 정도는 되어야 해 라는 인식이 있어 보였어요. 그러한 실력을 가진 사람들에 비해 나는 당장 가진 것이 없어 보이니까 늦었다고 생각하신 듯 해보였고요. 요즘은 에스엔에스가 발달해서 아직 십 대인데 프로 생활을 하거나 하는 분들이 이전 시대보다 많이 보이게 되었어요. 제가 어릴 때만 해도 상상도 못 해봤던 일이었거든요. 그리고 지금도 솔직히 흔하진 않죠. 흔하긴커녕 엄청 특수한 케이스에 속해요. 십 대가 아니라 이십 대 초반이라 하더라도 흔한 케이스가 절대 아니고요. 어린 나이에 프로가 된 분들은 아주 희귀하게 잘 풀린 케이스라고 볼 수 있어요. 남들 진로 고민할 때 고민할 것도 없이 그림 잡아서 매진한 분들이죠.
나이에 비해 그림 연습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많이 주어졌고 그 기회를 잘 활용하고 노력한 것이에요. 그런 극소수의 희귀한, 운이 좋았다면 좋고 타고났다면 타고났고 노력도 그만큼 열심히 하였고 어떻게 보면 낙타가 바늘구멍 지나가는 듯한 극소수의 케이스를 나와 비교하는 건 옳지 못해요. 진로 고민하며 헤매이고 다른 것을 해본 시간이 헛된 시간처럼 낭비한 시간처럼 느껴질지 몰라도 그 덕분에 그림에 대해 더욱 진지하게 생각할 수 있었던 고마운 시간인 거죠. 그 시간이 없었다면 그림에 대해 지금만큼 생각하진 않았을 테니까요. 일찍 잘 풀린 친구들이 부러운 건 저도 마찬가지예요. 하지만 그게 부러운들 또 어쩌겠어요. 스스로의 위치에서 할 수 있는 일을 해야 하는 것이고 아직 오십 년, 육십 년을 더 살고 그만큼 더 그림을 그려야 하는데 몇 년 조금 헤맸다고 아직도 남아있는 오십 년, 육십 년을 버릴 수는 없는 거니까요. 삼십 대 이상이신 분들은 보다 더 현실적인 회사에 취직하고 싶은데 나이가 좀 있다 보니 꺼려질까봐 고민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제가 게임 회사에 다니던 시절 삼십 대인데 신입으로 들어온 분들도 종종 있었어요. 제가 다니던 회사들 뿐만 아니라 아는 사람들 통해서 들은 경우까지 포함하면 더 많고요. 신입인데 나이가 많으면 오히려 어떻게 그 나이에 이종이나 해낼 수 있고 정말 대단하다 라고 멋지게 보는 경우가 극대다수였어요. 이전에 무슨 일을 했었는지 궁금해하기도 하지만 그건 면접용 질문이 아니라 이전에 하던 일도 있는데 이종한 능력 있는 사람으로 보고 순수한 궁금증과 감탄으로 물어보는 경우가 훨씬 많았어요. 사무직은 아무래도 조직 내 연공서열이라든가 따져야 할 것들이 많다 보니 나이를 다소 보게 되는 경향이 있지만 게임 회사는 그림을 그리고 디자인하는 전문직 업계라 그림 실력이 중요하지 나이는 전혀 보지 않아요. 프리랜서는 더욱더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왜냐면 나이를 보지도 묻지도 않고 알 방법도 딱히 없으니까요. 외주를 주는 클라이언트 입장에서 바라보면 프리랜서의 포트폴리오와 그림 실력, 맡기려는 일감을 해낼 수 있는지 없는지만 관심을 가지지 나이를 그림에 써붙여둘 것도 아니고 에스엔에스나 포트폴리오 페이지에 나이 써둘 것도 아니니까요. 나이는 나중에 계약서를 쓸 때 주민등록번호 등의 개인정보를 적어야 하니까 그제서야 알게 돼요. 그러니 나이가 아니라 내 그림 실력만 신경 쓰면 되는 거지요.
실력이 있다면 내 나이가 팔십 대, 구십 대여도 계속 일할 수 있으니까요. 내가 열심히 해서 실력을 갖춘다면 나이와 연공서열, 학벌, 자격증 여부는 그림 업계에선 중요하지 않아요. 좀 더 정확히 말하면 그런 것이 있든 없든 신경 쓰지 않는다라고 말하는 편이 맞는 말인 것 같아요. 나이가 적다고 학벌이 뛰어나다고 그림 실력이 반드시 좋다고 말할 수 없죠. 나이와 그림 실력, 학벌과 그림 실력은 전혀 상관없으니까요. 포트폴리오를 봤을 때 실력이 뛰어나고 일감을 잘 해낼 수 있을 것처럼 보이니까 일을 주고 고용을 하는 거지, 나이를 보고 그림 실력을 판단할 순 없는 거니까요. 그러니 늦은 나이란 없어요. 다 내가 나 하기 나름이고 나만 열심히 해서 실력을 갖추면 그만이니까요. 주변에 삼십 대, 사십 대의 일러스트레이터로 이종해서 잘 먹고 잘 사는 분들 많이 봤어요. 그러니 걱정하지 말고 그 시간에 그림 하나라도 더 그리기로 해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